안녕하세요. 션팍의 사진 이야기 스무 번째 이야기인데요. 벌써 스무 번째나 됐네요. 오늘 제가 준비한 주제는 카메라 시장 중국이 얼마나 더 커질까라는 내용으로 한번 담아봤어요. 이 중국이 가지고 있는 브랜드 여러분들도 알겠지만 DJI 다 아시죠? 그 디지아이라는 회사 어마어마하잖아요. 요즘 유튜브나 이런 거 보면 디지아이에 대한 사용 후기, 기술력이 얼마나 좋은지 막 이런 것들 굉장히 많이 나와요. 왜냐? 가격도 저렴하고 성능도 굉장히 뛰어나고 다양성을 갖고 있는 브랜드일 수 있잖아요. 뭐 드론도 만들고 짐벌도 만들고, 물론 특징화되어 있는 카메라 브랜드 소니나 캐논처럼 디에스엘알을 만든다든지 미러리스를 만드는 건 아니지만 더 무서운 거는 그 틈새 시장을 공략하는 이 기법이나 실력이 누구보다 뛰어나다는 거죠. 근데 어떻게 이렇게 짧은 시간 동안 이 브랜드가 고속 성장할 수 있었는지 저는 그 부분을 제가 아는 지식에서 조금 얘기해 볼까 해요. 뭐 하셀블라든지 라이카라든지 뭐 이런 브랜드만 해도 뭐 세계 이 차 대전 이후에 기술력을 카피한 건 아니지만 독일의 전투기를 통해서 아니면 항공기에 달려있는 카메라를 분석해서 그걸 가지고 자기네 브랜드를 만든 게 하셀블라드잖아요. 나사랑 협력해서 달에 갔을 때도 그 하셀블라드 카메라로 촬영할 수 있었던 거고, 그 다음에 뭐 니콘이라든지 소니 브랜드들 보면 나름대로 오랜 시간 천구백 년도 초반부터 뭐 올림푸스 같은 경우는 십구 년부터 이어졌던 그 전통이나 이런 걸 통해서 내시경 시장도 들어갔고, 라이카라고 하는 카메라도 세계대전을 통해서 필름 카메라의 기술력을 기반으로 헤리티지를 엄청 쌓아서 그 명성과 기술력을 더 더 쌓아서 지금의 시장에 들어왔고요. 근데 DJI 사실 역사가 되게 짧잖아요. 근데 역사가 짧은데 지금 DJI 모르면 카메라 모르는 거 아닌가요? 영상 기자재에 대해서 아는 게 없는 거 아닌가요? 라는 소리를 들을 법도 해요. 왜냐? 손에 닿으면 잡히는 카메라가 바로 디지아이니까요. 오즈모 시리즈도 포켓쓰리가 나온 걸로 아는데 엄청나게 뛰어난 화질과 나름대로 훌륭한 내구성도 갖고 있다. 그래서 칭찬 일색이에요. 대한민국 사람들이 중국이나 일본에 대해서 좋은 감정이 없는 부분도 많다 보니까 뭐 약간 폄하할 수도 있는데 유난히 디지아이에서 나온 브랜드들은 호평 일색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호평 일색이 됐는지 제가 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게 있으면 좀 얘기해 볼까 해요. 제가 디지아이를 처음 접했던 건 바로 드론인데요. 이 매빅 시리즈에서 이 드론을 사다 보니까 이 렌즈에 하셀블라드가 딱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하셀블라드 카메라 렌즈만 여기에 납품하는구나 했는데 시간이 지나서 보니까 결과적으로 하셀블라드라는 회사는 디지아이한테 팔린 거더라고요. 그 오랜 전통과 기술력이 갖고 있는 회사가 한순간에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힘을 못 쓰다 보니까 이 디지아이라는 회사에 인수를 된 거죠. 그리고 나서 하셀블라드 어떻게 변모되나요? DJI 드론에 들어가는 렌즈마다 탑재되다 보니까 그 기술력이나 모든 것들이 드론을 만드는 데 있어서 굉장히 고급화 전략으로 가는데 좋았고, 화질이나 여러 가지 광학적인 기술력이 뛰어나다 보니까 뭐 비행의 안정성이야 디지아이라는 회사가 만들었겠지만 비행 중에 촬영을 하는 것들은 사실 하셀블라드라는 렌즈나 광학 기술을 통해서 찍는 거잖아요. 이런 부분에서 정말 궁합이 잘 맞는 회사를 어쩜 저렇게 빨리 찾아서 자기네 회사에 흡수했을까라는 생각. 그리고 고프로라고 하는 회사 지금 굉장히 힘들잖아요. 뉴욕에 있을 때 비에이치포토라는 데 가가지고 나름대로 비싼 가격을 주고 고프로를 샀었거든요. 비싼 비용을 주고 산 그 고프로 지금 어떤가요? 아, 지금 뭐 거의 일 달러 주가가 엄청나게 곤두박질 쳐가지고 엄청 힘들어 하잖아요. 사실 디지아이라는 회사가 이 고프로라는 회사의 기술력을 좀 가져다 쓰려고 예전에 자기네도 힘들 때 같이 협업을 하자, 같이 뭔가 만들어보자, 드론의 기술력에 있어서 액션캠의 기술력을 좀 가져다 쓰고 싶었는데 뭐 고프로가 그거에 협력에 동참하지 않았죠. 왜냐, 돈을 너무 잘 벌고 자기네 기술력이 훨씬 뛰어난데 굳이 내가 얘네들하고 일할 필요가 뭐 있지? 근데 어떻게 됐나요? 드론, 그 고프로가 만든 카르마, 결과적으로 폭삭 망했잖아요. 뭐 가다가 동체가 이상해서 떨어지고 낙하되고 여러 가지로 본인들의 기술력이 굉장히 약하다는 게 입증되면서 그 브랜드 가치가 굉장히 하락하는 아주 절대절명의 위기를 맞게 되죠. 뭐 캐논 같은 경우에 발열 문제로 문제가 있었지만 지금 어떤가요? 이오에스 알 시리즈 여전히 잘 팔리는 브랜드로 성장을 했죠. 물론 소니라는 회사가 아직까지 큰 경쟁사로 남아있긴 하지만 그 위기를 극복했 던 캐논에 비하면 카르마의 추락으로 인한 브랜드 가치가 훼손된 거를 복구하지 못했죠. 드론 사업에 있어서도 망했고, 뭐 스마트폰이 너무 많이 나오면서 고프로가 설 자리는 없게 됐고, 이런 부분에서 사실은 오즈모라는 카메라는 짐벌 자체를 소형 짐벌을 달잖아요. 액션캠하고는 다른데, 물론 내구성은 약하죠. 떨어지면 부서지고 깨질 수 있지만 손에 들어가고 움직임을 소프트웨어로 잡는 고프로나 이런 브랜드에 비하면 짐벌이 미세하게 움직이면서 평형 감각을 계속 유지한다는 것, 이런 부분에서 다른 브랜드들이 쫓아올 수 없는 경지까지 왔잖아요. 심지어 뭐 화질도 좋고 이미지를 편집한다든지 스마트폰으로 전송한다든지 많은 아이티 기업이 가지고 있는 기술력도 같이 복합적으로 있다 보니까 쉽게 생각하면 작지만 가성비가 너무너무 좋은 브랜드가 돼버린 거죠. 중국이라는 카메라의 시장에서 디지아이는 이제는 어떻게 우리가 모를 수가 없고 안 쓸 수가 없는 브랜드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조금 더 얘기를 덧붙이면 칼자이츠라고 하는 독일 렌즈 회사가 있어요. 영화나 영상에 쓰이는 카메라, 소니의 렌즈 뭐 이런 것들 만드는 회사로 여러분들도 알고 있겠지만 그 파란색의 Z 이렇게 있는 로고 아시죠? 이 칼자이츠라는 렌즈 회사는 가장 많은 수익을 내는 구조가 바로 반도체 장비에 들어가는 회사라고 하더라고요. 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 최근에 에이에스엠엘이라고 슈퍼을이라고 하죠. 네덜란드 회사인데 그 반도체 만드는 그 공정의 기계를 만들어주는 회사.
이 회사가 뭐 워낙에 예약이 많아가지고 반도체가 삼성이 만들고 싶어도 뭐 기계를 안 만들어주면 만들 수 없을 정도로 슈퍼 의리라고 하는 에이에스엠디엘을 넘어서 그냥 바로 계약한 회사가 바로 칼자이즈라는 회사인데, 물론 뭐 저는 반도체 관련된 기술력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이 카메라의 광학 기술이 실질적으로 지금 반도체 산업의 쌀이라고 할 정도의 이 반도체 시장에서는 이 렌즈에 대한 광학 기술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 칼자이즈가 에이에스엠엘에 납품되는 부분 중에 가장 중요한 요소의 하나를 갖고 있는데, 그게 뭐냐면 바로 수율을 높이는 작업이라고 하더라고요. 뭐 제 지식이 정확하진 않을 수 있어요. 수율이라고 하는 게 뭔가 공정에 있어서 투입됐는데 불량품이 적게 나와야 그 수율이 높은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만큼 들인 돈의 가치에 부합하는 결과물이 나오는 거를 수율이 높다고 하는데, 이 photo mask라고 하는 어떤 공정의 하나를 만드는 게 바로 이 칼자이즈의 광학 기술을 응용해서 이 수율을 높이는 부분이라고 해요. 검사를 하거나 불량품을 줄일 수 있는 부분에 있어서 이 반도체 기술 안에, 공정 과정 안에 이 칼자이즈라는 렌즈가 만드는 photo mask라는 function이 들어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포토 관련된, 카메라 관련된 이런 모든 것들이 광학 기술이잖아요. 렌즈의 광학 기술이 될 수도 있고 카메라가 가지고 있는 어떤 기계적인 광학 기술이 있을 수도 있고, 반도체라는 곳에서도 이런 렌즈에 관련된 광학에 관련된 기술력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도 이제 중국 시장이 광학 기술에 관련된 부분도 아무래도 디제이아이라는 회사가 카메라에 관련된 회사들을 인수하다 보면 이런 부분에서도 산업적으로 영향력을 더 많이 끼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물론 요즘 에이아이 기술이라고 해서 반도체 기술이 발달됨으로 해서 반도체에 굉장히 많이 집중을 하고 있는데, 반도체라고 하는 물리적인 부분도 있지만 다른 틈새 시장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조금 억지스러울 수는 있는데 그런 기사 봤을 때 딥시크 같은 회사는 소프트웨어를 응용해 갖고 에이아이 기술을 더 확장시킬 수 있는 능력도 있다. 그래서 가격이 저렴한 엔비디아 칩을 써도 그 이상의 결과물을 낼 수 있기 때문에 회사 운영상 유리한 포지션이 생길 수 있다. 뭐 이런 기사 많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뭐 엔비디아라는 회사 주가 막 폭락하고, 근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디제이아이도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좀 카메라의 기술력 이런 것들보다는 디제이아이라는 회사 그렇잖아요. 드론이라든지 오즈모라든지 짐벌이라든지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데 집중하지 않는 곳에 그 기술력을 투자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저렴한 비용에 이 카메라가 꼭 필요하다고 느끼면 그 카메라를 삼으로 인해서 역시 소득이 생기고 수익이 생기고, 그럼으로 인해서 프로그램을 더 발전시킬 수 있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런 반도체에 관련된 부분도 에이아이라는 기술에서도 약간은 디제이아이 같은 행보를 띠고 있는 건 아닌가 제 생각이에요. 그래서 중국이 가지고 있는 카메라 시장 오늘 한번 제가 여러 가지로 얘기를 해봤고요. 특히 디제이아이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